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QT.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7일 수요일입니다. 시편 102편 12절부터 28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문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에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어제 본 시편 102편의 뒷부분 말씀을 오늘은 묵상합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보았듯이 시인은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에는 극심한 고통이 왔습니다.
그 고통 앞에서 시인은 무신론자가 되거나 또는 하나님께 등을 돌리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끝까지 주의 이름을 부르고 끝까지 주를 기댈 어깨로 삼았습니다. 이건 참 대단한 믿음이라고 했지요. 오늘 본문은 그것보다 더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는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붙잡는데요. 12절 보면 하나님은 영원하시다고 하고 13절 보면 긍휼과 은혜를 베푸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점점 더 멀리 보게 됩니다. 15절, 16절, 17절 보면요. 뭇 나라가 여호와를 경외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은 자신의 나라를 건설하시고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실 것이다. 18절 보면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될 것이다. 이 말은 아직 태어나지 않는 세대까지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보고 있습니다. 22절 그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길 것이다. 이제 자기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본 그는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며 섬기게 될 것까지 보게 됩니다. 이제 뒷부분으로 갈수록요. 27절 보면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는 드디어 눈앞의 현실을 넘어섰습니다. 지금 자기에게 있는 극심한 고통, 그 속에서 계속 맴돌지 않고 그는 눈앞의 현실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하나님의 나라와 장래의 세대가 주님을 찬양할 것과 모든 민족들이 여호와를 섬길 것, 그리고 하나님의 연대가 무궁하시다. 이걸 보고 있습니다. 참 놀랍습니다. 눈앞의 현실을 넘어 영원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닮고 싶은 모습입니다. 꼭 이렇게 되고 싶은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도 눈앞의 현실을 넘어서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통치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눈앞에 닥쳐진 그 고난 속에서 계속 맴돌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시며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에게 그런 은혜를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시인은 하나님을 희망으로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그 눈앞의 현실은 매우 고통스러우나 그는 현실을 넘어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신뢰하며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요일, 새롭게 시작되는 소그룹을 위한 기도. 새롭게 시작되는 소그룹에 더 깊은 은혜의 교제가 있어 함께 믿음이 성장하는 믿음의 동역자가 되게 하소서.
나 약해 있을 때 주님이 함께 계시
교제, 돌봄, 양육, 기도, 전도를 통해 지체됨을 경험하여 회복과 위로가 가득한 소그룹이 되게 하소서.
소망 잃을 때
소그룹을 이끄는 리더와 헬퍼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명철을 더하셔서 소그룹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인도하게 하소서.
주님은 내게 나 시험 당할 때에도 주님이 지켜주시고 나 실망당할 때에도 주님이 위로하시네. 주님만이 내 힘이시며 오 주님만이 날 도우시네. 오 나의 주님, 내 아버지여, 오 나의 주님, 내 사랑이여. 나 약해 있을 때에도 주님이 함께 계시고 나 소망 잃을 때에도 주님은 내게 오시네.
나 시험 당할 때에도 주님이 지켜주시고 나 실망당할 때에도 주님이 위로하시네. 주님만이 내 힘이시며 오 주님만이 날 도우시네. 오 나의 주님, 내 아버지여, 오 나의 주님, 내 사랑이여. 주님만이 내 힘이시며 오 주님만이 날 도우시네. 오 나의 주님, 내 아버지여, 오 나의 주님, 내 사랑이여. 오 나의 주님, 내 사랑이여.